거울 앞에 서 있을 때면 나도 모르게 한숨이 새어나옵니다. 예전엔 화장대를 스쳐 지나가며 눈빛만 확인하던 날이 많았는데 요즘은 조금 더 오래 서 있곤 해요. 피부에 새겨진 작은 주름, 몸에 남겨진 무게감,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기운의 흐름이 달라진 걸 느낍니다. 어릴 땐 몰랐던 엄마의 한숨이 이제는 제 입술 사이에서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 소리가 이렇게 깊고 길 수 있다는 걸 그때는 전혀 몰랐죠. 청춘의 시절은 늘 서두르듯 흘러갔습니다. 수업 끝나고 친구들과 골목을 달리던 시간, 처음으로 누군가에게서 꽃을 받았던 순간, 장마철 하늘을 보며 괜히 울컥했던 여름밤. 그 모든 것들이 오래된 필름처럼 눈앞에 겹쳐 떠오르곤 해요. 그땐 내가 늙는다는 걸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아직도 가슴속 어딘가에는 그 웃음소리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몸은 이미 예전과 같지 않다는 사실이 서운합니다. 마음은 여전히 달리고 싶은데 다리는 쉽게 지치고 밤마다 찾아오는 열기는 나를 멈춰 세워요. 갱년기라는 말은 책에서 다른 사람들의 입에서만 듣던 단어였습니다. 나와는 상관없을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 그 단어가 내 삶의 문턱 앞에 와 있었어요. 작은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몸의 균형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낍니다. 밤에 혼자 깨어 있을 때 청춘의 기억이 불쑥 떠오르곤 합니다. 그 시절에 나는 늘 바쁘게 더 높이 더 멀리만 바라보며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멈춘 자리에서 과거의 웃음과 눈빛을 자꾸만 되짚게 됩니다. 젊은 날의 나를 떠올리면 설레임과 동시에 이상하게도 허전함이 스며듭니다. 그때는 힘들어도 웃을 수 있었고 버거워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었죠. 지금은 웃음보다 침묵이 많아지고 괜찮다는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아요. 마치 마음과 몸이 따로 걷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애써 괜찮은 척하지만 혼자가 되면 이유 없는 눈물이 고여요. 젊음이 내 곁에서 멀어진 건지 내가 젊음을 놓아버린 건지 그 경계가 흐릿해져 갑니다. 가끔은 과거의 옷장 문을 열어봅니다. 한때 즐겨 입던 원피스, 퇴근길에 급히 갈아입고 약속 장소로 뛰어가던 구두. 지금은 몸에 맞지 않아 꺼내 입을 수 없지만 그때의 공기와 향기가 옷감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손끝에 스치는 천의 감촉만으로도 웃음 많던 청춘의 내가 잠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다시 거울을 보면 그 시간은 이미 지나갔음을 알 수밖에 없어요. 그 현실이 마음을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그래도 이상하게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내 안에 청춘은 잔향처럼 남아있어요. 지금의 나를 지탱하는 건 젊음의 몸이 아니라 젊음을 지나온 기억이라는 걸 조금씩 받아들이게 됩니다. 갱년기의 고요한 밤에도 청춘의 노래가 마음속 어딘가에서 희미하게 흘러나오는 걸 느껴요. 그 노래는 더 이상 크게 울리지는 않지만 내 안에서 여전히 작게 숨쉬고 있습니다. 청춘은 사라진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다른 얼굴로 남아있다는 걸 이제 알 것 같습니다. 그 웃음과 눈물, 그 빠름과 서툼이 모두 지금의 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잠시 멈춰선 거울 앞에서 또다시 한숨이 흘러나옵니다. 하지만 그 한숨은 단순한 무게가 아니라 지나온 시간을 다 품은 호흡이기도 하죠. 그 여름은 사라졌지만 마음 한쪽은 여전히 거기 있습니다.